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이 좋은 recipe를 공유해 주셔서. 저 가끔 해 먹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장향진입니다. 장향진의 약선요리 만명 이벤트를 했었잖아요, 저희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마르시아님께서 보내주신 땅콩 호두죽인데요. 마르시아님은 어려서 장이 굉장히 안 좋았대요. 그리고 선천적으로 몸이 좀 약했던 모양입니다. 어머니께서 이 땅콩 호두죽을 그때마다 해주셨다고 하거든요. 있는 솜씨 없는 솜씨 다 부려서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마르시아님, 항상 귀한 댓글을 달아주셔서 제가 힘이 많이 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열심히 만들게요. 자, 이제 땅콩하고 이 호두는 데쳤습니다. 데쳐서 썰어서 볶은 거예요. 한번 그냥 아닙니다. 볶은 호두예요. 엄청 고소하니 맛있더라고요. 자, 지금 쌀입니다. 쌀. 쌀은 반 타게듯이 갈으라고 하셔서 완전히 곱게 안 갈고 반 타듯이 갈 겁니다. 음, recipe를 진짜 자세히 주셨어요. 예, 이 정도로만 타게듯이 갈겠습니다. 완전히 가시는 게 아니라 반 정도 타게는 것처럼 갈았어요. 불 켜겠습니다. 이게 소울푸드인데 아플 때 먹던 소울푸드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죽 같은 게 진짜 많이 왔어요. 거의.
진짜 장이 약하면은 많이 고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많이 하지, 장이 약하면.
먹는 것도 꼭 가려서 먹어야 되고.
그렇지. 나는 장은 그래도 괜찮은데 위가 약해갖고 뭘 많이를 못 먹었거든. 좀 한 숟갈이라도 가시거나 바로 울리고 울리고. 그 어른이 돼서도 그게 우리 큰엄마 맨날 주먹밥 하나 지어주면 하루 종일 그것도 반을 못 먹었다 그러시거든. 나중에는 그거를 먹다 놨다 먹다 놔서 주먹밥이 꼬질꼬질했다고 그러셨어. <laughs> 아니, 사실은 화천이 엄청 깨끗하잖아요. 그리고 요즘 이제 벚꽃이 여기는 좀 늦게 피거든요. 너무 이쁠 텐데 웬만하면 사실 요번에 이벤트에 참여하신 분들을 저희가 화천으로 초대를 하고 싶었어요. 사실은 하루 날 잡아서 너무 멀죠, 근데 마르시아님? <laughs> 그래서 같이 얘기도 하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팬미팅 <laughs> 한번 합시다.
팬모, 팬, 아, 팬미팅.
십만 명 된 다음에 파리 합시다. 파리. <laughs> 지금 그 십오 분 정도 끓였습니다. 타겐쌀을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끓이시면 되겠어요. 이제 끓기 시작하고 약한 불에서 끓였는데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보여드리면 지금 흰 거 남는 게 없이 다 으스러지잖아요. 이 정도면 다 끓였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땅, 십오 분 정도 끓이고 땅콩 호두 넣겠습니다. 갈은 거. 소금을 약간 넣어줄게요. 자, 이러고 삼 분 정도만 더 끓이겠습니다.
뭐 설탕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는데요.
설탕 넣어 먹어도 맛있죠. 근데 아마 어머니께서는 설탕을 안 넣어주셨을 것 같아. 어머니께서 마르시아님에게 만들어 드리는 그 정성만큼 정성 다했습니다. 드세요. 땅콩 호두죽. 많이 먹어봐요.
냄새가 너무 좋아요.
음.
이게 생각보다 텁텁하지 않고 부드럽더라고요.
음. 음.
고소하고 맛있어요.
어머니의 정성이 막 느껴지네요.
음.
맞는 말씀이세요. 이게 좀 되직해. 나는 조금 덜 되직했으면 좋겠어.
저는 딱 좋아요.
그래?
음.
취향이 비슷하시군요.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이 좋은 recipe를 공유해 주셔서.
알았어요. 이걸 가루로 빻으라고 하시는 이유를. 얘를 물에 갈아서 넣으면 빨리 삭거든.
음.
그래서 우리가 잣죽 끓일 때도 물에 갈지 않고 그냥 가루를 넣는 경우가 많아요.
네. 음.
맛있네요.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드시는 음식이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만듭니다.